드디어 다빈치 모텔이 오픈했습니다. 체크인하러 가야겠죠? 비가 온다고 해서 걱정했는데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고요? 비를 극복할 만큼 설레임이 가득했으니까요. 본관에 들어가면 다양한 브랜드들의 이벤트와 먹거리가 가득해요. 직접 이벤트도 참여해봤죠. 이벤트 상품이 너무 예뻐서 탐날걸요? 엠지 스타일로 인증샷도 한번 찍어주고 다양한 먹거리와 음료도 즐겨주고 아이쇼핑도 하면서 화려한 라인업의 공연을 기다린다니 너무 설레잖아? 이천이십삼 년 현대카드 다빈치모텔.